경북대학교 문헌정보학과는 급변하는 정보 환경 속에서 정보와 기술을 활용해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융합형 인재를 교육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경북대학교 문헌정보학과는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도서관학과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천구백구십일 년에 문헌정보학과로 개칭이 되어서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문헌정보학과의 소속은 문리과대학에서 천구백팔십일 년에 인문사회과학대학으로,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사회과학대학으로 그 소속이 변경되어서 현재에 이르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오십 년의 경북대학교 문헌정보학과의 역사는 많은 동문 선후배들의 노력으로 매우 빛나는 역사를 만들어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오십 년, 백 년은 그 토대 위에 더욱 빛나는 그런 역사가 될 것으로 믿어 마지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문헌정보학과는 기억이다.
어, 저는 공사학번이자 현재 문헌정보학과 교수로 재직 중인 이종욱입니다. 제가 입학했던 이천사 년은 학과 창립 삼십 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제가 입학하고 학부 시절에는 선배님들과 그리고 후배 그리고 동기들 간의 관계가 매우 끈끈한 편이었고, 특히 미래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학교를 어, 다녔던 시절이었습니다. 어, 이 사진은 제가 학부 이 학년 시절에 후배들과 대경문연, 대구 경북의 네 개의 대학의 문헌정보학과 학생들이 모여서 학술 행사를 개최하고 참여했던 사진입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매사에 열심히 하려고 했던 저의 모습이 보입니다.
어, 이천십 년대 학부에서는 씨케이 사업 그리고 프라임 사업을, 어, 참여했었고, 그리고 현재도 학부에서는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에 참여하고 있고, 그리고 교내에서는 교육 브랜드 선도학과로 지정되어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대학원에서는 디케이 이십일, 즉 학문 후속 세대 양성을 위한 교육부 사업에 참여하고 있고, 저희 대학원생들이 많은, 어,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나에게 있어 문헌정보학과는 나침반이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헌정보학과 십육 학번 강우진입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체육대회 참가였습니다. 다양한 선배, 후배, 동기들과 어, 스포츠 경기를 하면서 좀 많이 친해질 수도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그 올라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야기도 나눴던 순간들이 어, 체육대회에서 성적보다 더 많이 기억에 남는 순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대학원에 진학한 동기는 기본적으로 제가 컴퓨터 지식이 학부 당시에 있었기 때문에 다양한 연구과제에 참여하고 이런 것들을 좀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니까 어, 많은 연구를 통해서 연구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학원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있어 문헌정보학과는 이십 대이다.
안녕하십니까. 문헌정보학과 이삼 학번 성지효입니다. 작년에 선배들이 기획해주시는 엠티, 체육대회 등을 정말 많이 즐긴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학생회장이 된 지금 많은 학우들이 최대한 참여하고 소중한 추억이 쌓을 수 있도록 익산대 연합축제에 참여하는 것은 물론이고 대경물련 등 많은 행사를 기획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의 여파로 많은 학생들의 참여율이 저조해지고 행사 수 역시 많이 줄어들었는데 앞으로 다시 지금 학과 행사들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나에게 있어 문헌정보학과는 낭만이다.